안녕하세요. 저는 이 채널 Better Dad Project를 시작하게 된 아빠입니다. 이 채널은 누군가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저 자신을 위해서 만든 공간입니다. 저는 매일 운전을 하거나 집안일을 하면서 유튜브를 듣는 편입니다. 주로 자기개발, 철학, 투자, 삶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으며 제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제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제 아이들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는 것. 그래서 매일 배우고 생각하고 반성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잊더라고요. 이 채널은 그걸 잊지 않기 위한 공간입니다. 매일의 깨달음, 배운 점, 후회, 다짐을 목소리로 기록하고 다시 듣고 다시 각성하기 위한 저만의 아카이브입니다. 동시에 혹시라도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 또한 더없이 감사한 일이겠지요. 앞으로 이 채널에는 제가 매일 읽고 듣고 생각한 것들, 아이와의 일상 속에서 배운 교훈, 아버지로서 인간으로서 성장하려는 시도들이 짧고 조용한 목소리로 하나씩 올라올 예정입니다. 크게 꾸미지 않을 겁니다. 화려한 편집도 빠른 말도 없습니다. 그저 저와 제 삶의 소리들을 차곡차곡 쌓아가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끝은 없습니다. 저는 십 년, 이십 년 그 이상 이 여정을 기록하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도 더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면, 또는 더 좋은 사람으로 살고 싶다면 이 채널이 당신의 하루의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